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석 간호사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저 출근하는 날이에요. 어제도 출근을 했고 오늘도 출근을 하는데 요즘 투석실의 근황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제가 다니고 있는 병원은 Center of the Pandemic of New York City. 맨날 맨날 뉴스에 나오는 정말 코로나 환자가 엄청 많은 병원이랍니다. 사실 뉴욕에 코로나 환자들이 되게 많잖아요. 어느 병원이든 정말 많은데 저희 병원이 city 병원이어서 그런지 좀 매번 뉴스에 나오는 것 같아요. Anyway, 근데 확실히 그 뉴욕에서 코로나 환자 수가 줄고 있다, 입원 환자 수가 줄고 있다라고 이제 뉴스에서 얘기하듯이 정말 환자 수가 주는 게 몸으로 느껴져요. 정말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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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줄어요. 심지어 이제는 환자보다 nurse가 더 많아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에서 travel nurse 지원을 엄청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travel nurse가 day번에 5명, night번에 3명이 있어요. 근데 환자가 total 한 어제는 한 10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travel nurse 5명에 regular staff 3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travel nurse들한테 주로 assign을 주고 regular staff는 assignment, 병원에서 준 과제 그거를 하는데 시간을 보냈는데 그래서 이제 정말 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할 일이 하나도 없고 근데 병원 측에서 어제 이제 엄청 높은 Director of Nursing Administration 그래가지고 엄청 높은 사람이 와서 얘기를 하는데 너희 nurse들이 regular staff들이 고생을 했으니까 주는 vacation이라고 생각을 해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워케이션? 병원에서 한 vacation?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나오지 말라고 하지. 또 나오지 말라고는 안 해요. 근데 확실히 이제 regular nurse들이 주로 이제 나와서 하는 일이 있기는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전화를 받고 뭐 doctor communication 하고 travel nurse들은 skill적인 건 있지만 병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병원 시스템에 대해서는 정확히 모르잖아요. 그런 오리엔테이션까지는 받지 않거든요. 사실 그런 오리엔테이션을 줄 시간도 없었고 너무 고가예요. 진짜 그 nurse들이 한 시간당 100불이 넘게 받는다? 그거 진짜거든요. 그래서 주당 제가 들은 건데 주당 tax를 빼고 1,600불 정도 받는데요. 그렇게 21일 straight로 일을 하긴 해요. 근데 이제 straight로 일을 해야 된다는 게 좀 힘들겠죠?
그래서 어쨌든 오늘도 하루 종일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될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를 찍어보고 싶은데 아직은 제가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나 좀 비디오 찍어도 될까 하기도 좀 그렇고, 아무리 그래도 일을 하러 왔는데 핸드폰을 갖고 너무 대놓고 노는 걸 보여주는 것도 좀 그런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holiday가 엄청 많은 nurse들이 있잖아요. 그 병원은 일을 하면서 자기 그 PTO, Pay Time Off를 막 쌓아가거든요. 몇 시간당 뭐 얼마를 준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준이 있나 봐요. 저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보통 저희 동료들을 보면은 막 그 시간이 막 1,000시간, 2,000시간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동료들은 오늘처럼 환자가 없는 날은 엑스트라 그 vacation 해서 해가지고 며칠씩 쉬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파트타임이고 저는 vacation을 쌓이는 대로 써왔던지라 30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일을 나가야 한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화이팅! Bye!